What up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네, 어저께 제가 댓글을 받았는데요. 네, 제가 최근에 올린 그 시위대 그리고 폭동 소식에 댓글을 달으셨는데, 거기에 이제 한인타운이, 제가 이제 한인타운은 이제 괜찮다고 말씀드린 그 영상에 다른 분이 한인타운이 구십구 곳? 굉장히 많은 곳이 지금 털렸다고 뉴스에서 나온다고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본 거랑 너무 틀려가지고 제가 가서 찍은 게 월요일인데 혹시 월요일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가서 한번 직접 보려고 한번 지금 차 타고 나왔어요. 지금 이제 한인타운 가서 한번 같이 한번 보자고요. 과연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한인타운이 쑥대밭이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같이 보면 알겠죠. 예, 그리고 뉴스들 보니까 어저께 굉장히 이제 가짜 뉴스들이 이제 나돌더라고요. 이제 한인타운에서 시위를 한다고 가짜 뉴스가 나돌아가지고 아마 사람들이 가짜 뉴스로 인해서 잘못된 정보를 얻고 있는 거 아닌가 해서 제가 한번 한인타운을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 Let's get it. 네, 저는 지금 제 초 울트라 캡숑, 네, 도요타 에코를 타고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여기로 가다가 보면은 네, 십 번이 나오죠. 십 번을 타고 조금만 가면은 이제 한인타운이 나오거든요. 네, 곤데 바로 여기 옆에, 예, 다리 밑에 이런 장소가 있는데 엄청난 텐, 텐트촌으로 지금 변해 있습니다. 와, 뭐야. 아, 여기 원래 다른 건물이 있었는데 건물을 헐고 그냥 비워두니까 엄청난, 예, 홈리스들이 들어와가지고, 예, 텐트촌으로 지금 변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예, 그 저는 뭐 어쨌거나 여기 십 번을 타고 십 번 웨스트 산타모니카를, 어, 가다 보면은 exit 한 뭐 한 두세 개만 지나면은 바로 한인타운이 나옵니다. 어, 뭐야. 어, 여기 지금, 예, 막혀요. 시위 때문인가? 예, 지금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시위를 하고 있다 그러거든요. 지금 열한 시인데 열한 시부터 시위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마 시위 때문에 이렇게 막히지 않는가, 예, 생각이 들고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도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예요. 그 이유는 주방위군, 예, 군대, 내셔널 가드가 지금 발동이 돼가지고, 예, 시위하는 곳마다 군인들이, 네, 군인들이 배치가 되다 보니까 이제 폭도들은 좀 안 나오는, 어, 그런 분위기고요. 네, 이제 시위만, 이제 평화로운 이제 시위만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위대랑 폭도들이랑은 별개예요. 순수한 목적으로 시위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폭도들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쓰레기, 개 쓰레기 같은 놈들인데, 그런 놈들은 진짜 도둑놈들이죠. 예, 그런 새끼들은 진짜 폭도들이고, 예, 순수한 마음으로 온 사람들의 시위대를 같은 사람으로 말하면서 폄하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저는 한인타운으로 Let's get it 갑니다. 네, 여기 후버길을 지나자마자 바로 이제 벌먼트 길이 나오는데요. 여기 벌먼트 길에서 내려가지고 예, right turn에서 이제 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가면은 바로 한인타운이 나옵니다. 대략 한 어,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freeway로 가면은 이렇게 안 밀릴 때는 십 분이면 가거든요. 예, 근데 밀리면은 또 이게 답이 없죠. 예, 밀리면은 개장수 마음입니다. 어쨌든 저는 여기서 right turn 해가지고 Let's get it 하면 되고요. 저기는 이제 꽃을 팔고 있는데 지금 이 사태 때 왜 꽃을 팔고 있을까요? 시위대 중에서 이제 시위대들이 이제 꽃을 경찰들한테 나눠주는 거를 봤거든요. 예, 시위대한테 파는 꽃이 아닌가도 보고요. 저 분을 보시면은 예, 멕시칸 분이신데 이제 애를 데리고 나온 거 보니까 아, 정말 생계가 어려워가지고 나오신 것 같은데 예, 빨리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 요 돼지, 예, 요 돼지를 보고 예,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신데 요 돼지는 제가 이제 미국에 오자마자 저희 아버님이 차를 사주셨거든요. 그때가 열여섯 살, 그때 초록색 캠리를 사주셨어요. 중고인데. 근데 그, 그 당시 그 초록색 캠리가 굉장히, 어쨌든 캠리라고 하면은 이제 뭐 어느 정도 굉장히 괜찮은 차죠. 예, 세단 중에서는 최고인 차인데, 예, 초록색 캠리를 사주셔가지고 또 이제 첫 차 하면은 또 뭐 이것저것 사는 게 그 재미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자동차 용품 파는 데 가서 보니까 예, 요 초록색 돼지 새끼가 한 마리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바로 사가지고 예, 제가 열여섯 살 때 산 그 돼지 새끼입니다. 예, 그거를 아직까지 가지고 있어요. 포르쉐나 뭐 그런 데는 안, 안 붙이는데, 예, 요런 이제 도요타, 도요타 살 때마다 붙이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옛날에 제가 캠리를 세 번을 가졌었거든요. 예, 캠리 있었을 때마다 요거 달았던 것 같고요. 이제 도요타 한참 없다가 이제 도요타 에코가 생기니까 요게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거 예, 한번 붙여봤고요. 이제 또 이제 가다 보면은 이 돼지가 제가 이제 좀 졸려올랑만 하면은 그냥 뺑뺑뺑뺑 울려가지고 그냥, 예, 저를 그냥 그렇게 깨워요. 아주 그냥 착한 놈이에요. 착한 돼지예요. 네, 이제 한인타운에 거의 왔는데요. 뭐 별, 별반 다를 거 없습니다. 예. 뭐 이제 어느 정도, 어, 뭐 이제 멕시칸 분들도 나, 나와가지고, 예, 노정삼들도 하고요. 예, 별다른 뭐 피해가 전혀 없어 보이는데요. 예, 그분은 뭘 말씀하시는 거지? 예, 여기 엘에이 한인타운은 피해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 주 방위군 내셔널 가드가 한인타운에 와가지고, 예, 곳곳에 배치를, 배치가 되면서, 예, 그게 뉴스로 퍼지면서 이제 폭도들이 여기는 오지 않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네, 그렇게 손에 꼽을 정도로만 피해가 간 걸로 알고요. 예, 열 군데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무슨 구십구 곳이 뭐 불타고 난리가 났다고 <laughs> 말씀 주셨는데 엘에이 한인타운에 어디가 그런 게 있나요? 모르겠네요. 네, 어디 한번 계속 가보자고요. 예, 저기 지금 예, 호돌이 분식에는 family pack 해가지고 삼십오 불에 설렁탕, 육개장, 갈비탕, 해장국 이제 사 종 세트 해가지고 to go only, 당연히 to go only죠. 지금은 그런 세일을 하고 있네요.
아우, 예, 어쨌든 계속 한번 가봅니다. 별반 다른 게 없어요. 예, 멀쩡합니다. 한인타운 멀쩡해요. 어디가 불이 타고 어디가 깨져 있는지 그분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알기로는 치카고, 뭐 필라델피아, 뭐 펜실베니아 그런 데는 좀 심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곳이 한인들을 타겟해서 이제 턴 게 아니고 미국, 미국 상점들이 더 털었, 더 털렸어요. 그냥 폭도들이 가는 데마다 그냥 다 털었거든요. 아, 여기 제가 전에 촬영했던 시온마켓인데 아주 그냥 철저하게 무장을 해놨습니다. 볼드업을 아주 장난 아니게 잘 해놨네요. 뭐 절대 털릴 일이 없게 만들어 놨어요. 어차피 이제 미, 이제 한인타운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한번 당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을 하면은 사람들이 더 철저하게 대비를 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은 목요일 유월 사일인데요. 전혀 한인타운은 전혀 피해를 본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의 그분 무슨 댓글 어디서 보고 저한테 그런 댓글을 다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세요. 지금 예, 목요일 오늘입니다. 제가 오늘 가서 올릴 건데 예, 전혀 그런 피해가 전혀 없어요. 어디 뭐 불, 불탄 곳도 전혀 없고요. 예, 여기는 이제 제가 벌번에서 이제 팔가로 left turn 한 대인데, 와, 저기 요즘에 한인타운 건설 미쳤어요. 여기, 여기 이제 아무것도 없었는데 엄청난 또 이제 콘도가 또 들어서네요. 아, 뭐 젠트리피케이션은 뭐 어떤 분이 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나쁜 의미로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다, 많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아, 저기 엄마집, 엄마집 이제 설렁탕이 사구구입니다. 사구구. <laughs> 예전에는 제가 이제 대학교 때 에스엠씨 산타모니카 칼리지를 다닐 때는 엄마집이 저 계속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설렁탕이 이구구였어요. 아마 타운 내에서 제일 싼 설렁탕이지 않나 보는데요. 예, 어, 요, 여기는 또 이쁘네요. 여기 또 이쁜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한인타운에. 예, 그렇다 보니까, 예, 제가 이제 배가 고팠을 그 대딩 때, 아, 한번 몇 번 가봤는데, 뭐 솔직히 뭐 고기 건더기는 뭐 한두 조각밖에 없고, 이제 뭐 거의 이제 설렁탕 국물도 아니죠. 설렁, 설렁, 예, 고기, 고긴 물이라고 해야 되나? 예, 고기를 살짝 담근 그런 물, 어, 뭐 어쨌든, 예, 조미료 맛이 많이 나는, 예, 그런, 예, 설렁탕인데, 아, 뭐 배고플 땐 먹을만 합니다. 그 당시에는 이구구였으니까 얼마나 쌉니까? 이구구면은 진짜 햄버거 가격도 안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를 자주 사 먹었는데, 예, 요 엄마집이 지금, 예, 지금은 이제 설렁탕이 사구구로 올랐네요. 이 불, 이 불이 올랐는데, 뭐 당연히 지금 북창동 순두부 가격을, 어, 비교하자면은 엄청 싼 거죠. 북창동 순두부는 이제 십삼 불에 십삼 불이거든요. 예, 플러스 tax 하면은, 어, 여, <laughs> 제가 이제 북창동 순두부를 뭐 한 번 먹으면 한 일 인당 십칠 불, 십칠 불 이만 원 나온다니까 어떤 분이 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뭐 콤보 가격이 아니냐 그러시는데, 예, 콤보 가격이 아니고 그냥 순두부, 단지 그냥 순두부 하나 나오는데 십칠 불, 어, 한 사람 먹는다 십칠 불 나와요. 십삼 불 플러스 tax 플러스 팁 하면은, 예, 십칠 불 나오고요. 뭐 어쨌든, 여, 여, 뭐 팔가 어디서, 팔가랑 옥스포드 어디서 뭐 뭐 털렸다는 얘기가 나와서 지금 팔가랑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한인타운은 전혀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여기 마포갈매기, 예, 여기 마포갈매기, 예, 고깃집 있고요. 어, 여기 한인타운에는 고깃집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맛있는데, 아, 여기는 또 에이, 옛날에 아시마트가 있었던 데인데 지금 건물 보세요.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여기 아마 H마트가 지금 건물을 짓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H마트가 들어선 줄 알고 있는데 여기 보세요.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 한인타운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방위군이 이제 배치되고 나서부터는 소문이 퍼져가지고 폭도들이 여기 안 왔어요. 예, 전혀 안 와가지고 전혀, 예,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웨스턴 길인데, 어, 여기가 이제 코리안타운 플라자라고 굉장히 오래된 이제 한국 이제 백화점 같은 곳인데, 저기에 보시듯이 이제 board up을 어느 정도 조금 해놨고요. 뭐 많이 하지는 않았네요. 예, 근데 뭐 전혀 그런 뭐 피해가 간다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멀쩡해요. 한인타운 굉장히 멀쩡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구십이 년도에 엄청나게 큰 일을 당했다 보니까 이제 경찰, 경찰과 이제 방위군이 다 지켜, 지켜줬어요. 지켜줘가지고. 예, 그리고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해놔가지고 여기 보시, 어, 여기 방위군이 있네요. 예, 방위군이 저기 총 들고 서 있습니다. 여기도 뭐 다 뭐 board up을 해놓은 상태라 전혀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예, 폭도들이 여기 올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 시, 오늘 시위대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다운타운 엘에이에서 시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산타모니카에서도 하고요. 폭도들은 이제 처음만 나와가지고 지랄지랄 거렸지, 어, 이제는 뭐 나오지 않는 그런 분위기예요. 예, 왜냐면은 총 맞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 예, 요 군인들은, 어, 경찰들은 이제 고무, 고무탄을 쏘지만 군인들이 나오면은 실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자칫하면은, 예, 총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아마 이제 폭도들은 이제 점차 제 생각에는 똥 뭐 그런 거는 이제 없지 않을까 보고요. 예, 시위, 예, 제대로 된 평화로운 시위만 이제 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여기는 이제 코리안타운 플라자 옆에 이제 코리아타운 갤러리아라고 코리아타운 플라자를, 예, 견제하는, 예, 교론 한국 또 백화점 같은 곳이 있는데, 뭐 여기도 뭐 전혀 멀쩡합니다. 뭐 깨진 유리 하나 없고요. 예, 어디서 그런 말씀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거는 없어요. 네, 저는 갑니다. 바이바이. 저기 보이듯이 이제 갤러리 앞에도 이제 총든, 예, 방위군이 있고요. 여기 방, 방위군이 여기도, 예, 차 놔두고, 예, 지금 뭐 방위군이 다 있어요. 어, 한인타운 안전합니다. 예, 방위군이 지금 지켜주고 있어요. 예, 내셔널 가드가 지금 한인타운 와가지고 곳곳에 배치돼 있기 때문에, 어, 뭐 전혀 한인타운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엘에이 한인타운이요.
그렇습니다. 한인타운 한번 같이 한번 오늘 돌아봤고요. 뭐 저는 이제 구십 곳이 털리고 뭐 불타고 그래가지고 어, 내가 잘못 봤나 하고 왔는데, 아, 그 거짓 뉴스랑, 어, 그런 거를 그 접해가지고, 어, 그런 소리를, 에, 듣고 저한테 댓글 달지 않았나 싶, 싶습니다. 예, 뭐 한인타운은 멀쩡하고요. 예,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저는 이제 들어갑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 with.